AI 패권을 놓지 않으려는 미국이 인공지능의 핵심 반도체라 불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의 중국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중국 군사기술에 이 AI가 활용되는 걸 막겠다는 건데, 미국의 기술이나 장비를 사용해 만드는 건 다 안 됩니다. 미국은 엄청난 수의 관련 특허를 갖고 있기에 당연히 한국산 HBM 제품도 여기에 포함이 되죠. 먼저 워싱턴에서 강영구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미국 상무부가 중국을 겨냥한 새로운 반도체 수출 통제를 발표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은 수출 통제 품목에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추가한 겁니다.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D램을 수직으로 쌓아 올린 고성능 메모리로 AI 가동과 훈련의 필수 부품입니다. 한마디로 중국이 최첨단 AI 기술을 활용한 군사 무기를 개발하지 못하도록 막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산 소프트웨어나 장비, 기술이 사용됐다면 다른 나라에서 생산된 에이치비엠이라 하더라도 미국의 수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앞서 바이든 정부는 이 년 전부터 엔비디아 제품의 수출 통제를 시작으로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와 양자 컴퓨팅 등 대중국 견제 수위를 높였습니다.
The Communist Party of China was lobbying in the United States Congress against passage of this legislation. The United States has to lead the world in producing these advanced chips.
바통을 이어받을 트럼프 이 기는 관세를 포함해 더 강한 중국 견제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가속화하는 미중 무역 분쟁의 여파는 우리 경제에 큰 숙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N 뉴스 강영구입니다.